미국으로 가는 게 어떠냐, 영국 가는 게 어떠냐, 홍콩 가는 게 어떠냐인데, 부모님이 보셨을 때는 굳이 어떤 걸 뭐 강, 강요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학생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한국으로 이제 오기로 했을 때 이제 할 수 있는 옵션은 우리가 이제 뭐, 어, 재외국민 그게 특례 자격이 되니까 특례 입시가 있고 수시 입시가 있는데 그, 그걸 원한다고 하면은 한국 대학으로 선택을 도와주시는 게 어, 상당히 무난한 선택이라고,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십일 학년 그 로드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일 학년 때 뭐 아이비 과목 선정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사실 저는 진로를 계속 환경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그 과목 위주로 선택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룹 쓰리에서 이제 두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Economics, 제가 아까 마- 말씀드렸던 에이피에서 기초를 다졌던 Economics 에이치엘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정치 외교학과를 지원할 생각도 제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Global Politics라는 과목을 선정을 했었어요.
음,
근데 사실 Global Politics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과목이라서 되게 생소하고 낯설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실제로 저도 그랬었고, 어, 그래서 그거, 그 과목에 관한 정보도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선택하기 조금 망설였던 기억이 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선배, 들어, 그 Global Politics를 듣고 있는 선배의 조언을 받아서 Global Politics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로 입시에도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한 게, 이렇게 생소하고 낯설지만 저의 전공을, <laughs> 전공에 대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걸 선택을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감수를 한 게 많이 나중에 어필을 할 수 있는 점이 됐, 됐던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실제로 어, 그리고 Global Politics 저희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신 탓도 있겠지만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만큼 생소하고 낯선 과목 아니고 할만한 <laughs> 과목이니까 어, 혹시 저처럼 정치 외교학과나 이렇게 상경 쪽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볼 만한 과목인 것 같습니다.
네, 강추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서 저는 그룹 쓰리에서는 Economics랑 어, Global Politics를 에이치엘을 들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이 두 과목이 저의 전공에, 전공 적합성은 이제 다 채웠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사실 아이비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고득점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음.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파이널 스코어도 염두를 해서 과목 선정을 했는데, 그래서 English B를 에이치엘을 선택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비교적 A보단 English A를 선택한 학생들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고, 네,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아이비 English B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물론 Calculus 비씨를 했었지만 에이치엘은 어, 조금 부담이, 학업적으로 <laughs> 부담이 있을 수 있다고 들어서 음, Math는 에스엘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과학 과목에서도 부담 없이 고득점을 노리기 위해서 Environmental Science 선택을 했어요. 학생들별로 성향이 다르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전공 적합성을 채워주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우선순위에 둘 건 아니지만 어, 파이널 스코어, 고득점도 생각을 해서 아이비 과목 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과목 선정으로 그냥 십일 학년 때 열심히 했다라고 했는데 혹시 더 추가하실 거 있으실까요? 십일 학년 때?
사실 아이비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십일, 십이 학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타 스펙은 제가 십 학년 마무리를 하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별도로 말씀드릴 거는 카스? 카스 프로젝트를 십일 학년 때 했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졸업 이수 요건이니까 딱히 다, 어, 기타 스펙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카스 프로젝트는 제가 고아원에 도서관을 만드는 활동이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봉사단이 저희가 직접 방문하지 않을 때도 아이들이 이제 뭐 영어로 학습할 수 있게끔 저희가 움직일 수 있는 도서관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 아이비 공부에 뭐 꿀팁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좀 주시죠.
네. <laughs> 사실 공부 방법은 학생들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했던 방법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네.
일단 Economics는 어, 어, 사실 그래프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 제가 직접 집에서 혼자 칠판에다가 누구를 가르치듯이 이렇게 어, 말하면서 그리고 칠판에 직접 쓰면서 공부를 하니까 상당히 기억에 오래 남았던 것 같고요.
음.
제가 직접 선생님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가르쳐, 가-, 저 자신을 가르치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른 학생, 다른 친구들도 알려달라고 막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제가 많이 <laughs> 알려줬던 기억이 납니다.
남을 이제 가르, 실제 가르치거나 남을 가르치듯이 공부하는 것들은 또 우리가 유명한 공부법 중에 하나니까 정말 잘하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포인트로
네. 그리고 그 다음은 Global Politics 공부를 했던 방법인데요. 이거는 이제 국제 이슈들을 그러니까 에세이 작성을 할 때, paper one, paper two를 작성을 할 때, 어, 국제 이슈들을 예시로 들어서 주장을 펼쳐야 되는 게 관건, 관건이거든요. 근데 제가 뉴스를 보기는 보지만 점, 이렇게 저만의 example bank를 만들어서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서 아, 이 예시들은 어떤 토픽들에 쓸 수 있겠구나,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학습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 Global Politics 수강생들은 아시겠지만 키 컨셉이 있어요. Key concept가 여섯, 열여섯 개가 있는데 그거 컨셉마다 제가, 어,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예시들을 정리를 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고, 어, 예를 들어서 미얀마 로힝야, 로힝야 사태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인권뿐만 아니라 주권, 국제 갈등과도 이렇게 연관될 수 있는 여러 키 컨셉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예시였기 때문에 많이, 네, 많이 썼습니다, 에세이.
이런 게 몇 개 정도 있었던 거예요?
어, 정말 그 제가 구글 Docs로 작업을 했는데 한 이십 장 정도 될 거예요.
네네네.
되게 길어서.
네네네네.
근데 그거는 어, 아마 최근에, 최근 일어난 사태로, 사태나 갈등들을 작성을 해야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일어난 혹은 클래스에서 그 선생님들이랑 얘기했던 것도 놓치지 않고 기록해서 제가 따로 찾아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완전 꿀팁인 것 같은데요. 결국은 이제 서술형이 있는 시험의 핵심은 예시거든요.
네.
근데 그 예시들을 수업에서 캐치를 하거나 아니 본인이 이제 뭐 책이나 아니면 이- 읽고 있는 신문 같은 데서 캐치를 한 다음에 끝난 게 아니라 이거를 또 이제 본인이 뭐 찾아보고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아 이거는 챕터 어디에 넣어야겠다, 어떤 컨셉에 넣어야겠다는 것들을 정리를 이십 페이지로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주제가 나오더라도 예시가 모자라지 않을 수 있었다는 얘기니까 되게 엄청나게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상 시간 안에 작성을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평소에 아는 것들은 많아도 바로바로 떠오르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드린 것처럼 컨셉별로 정리를 해서 시험 직전에 이렇게 보고 들어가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자, 누가 보면 고시 공부하는 줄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활동 같은 것들도 혹시 조언하실 수 있을까요?
네네. 저는 활동 중에 그 Japanese club을 했었는데, 이게 어떤, 어떤 활동을 하는 거냐면, 이제 일본 뭐 현대 춤 같은 거를 배워서 저희 학교에 유엔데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국적을 가진 학생들이 뭐 발표를 하고 이런 공연이었는데, 저는 Japanese club의 친구들이랑 가입을 해서 일본 전통 춤과 현대 춤을 배웠어요. 근데 이게 자, 저 입시를 할 때 자소서에, 자소서나 면접에 도움이 됐던 게, 어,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일본인, 일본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희, <laughs> 네, Japanese club이기 때문에 일본인 친구도 많았는데, 어, 되게 무심결에 조센징이라는 단어를, 어, 그냥 본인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사용을 하는 거를 듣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음,
저는 왜냐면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들었지 실제로 이렇게 들어본 기억은 처음이어서.
그니까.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충격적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 친구랑 친해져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할아버지나 할머니들이 사용하시는 단어여서 그냥 무심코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뭐 나중에 대화로 잘 풀어서 미안하다고 <laughs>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문화 차이잖아요. 음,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뭐 어, 클럽 활동을 하면서 같이 잘 풀어나갔던 사례라서 자소서나 면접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런 이제 좋은 꿀팁과 이제 그 활동들에서 하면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자구 부분을 캐치해가지고 그것을 자소서로 잘 녹였다는 이야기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비 공부를 이제 해가지고 뭐 사십 대 초반이라고 하겠습니다. 몇 점인지는 오픈하지 않고, 예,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 이가 아니라 사 공에 가깝다고 한다면 우리가 사실은, 어, 위험하다라고 느낄 수도 사실은 있었을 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이제 점수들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뭐 그런 걸, 그런 점수, 그러니까 에스에이티, 그 다음에 에이피, 그 다음에 이 아이비 점수, 그 다음에 그동안 해왔던 이제 활동을 가지고 이제 결국은 입시를 하게 되는데, 어, 본인 입시를 보면서 언제쯤 학교 선정이나 전공 선정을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비 과목 선정을 하면서부터 환경계열로 생각을 하고 있었, 환경계열, 정치외교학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어, 전공은 그때부터 정했다고 볼 수 있고요. 학교 선정은 그래도 한 십이 학년 초? 정확히 된 거는 십이 학년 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례로는 저희가 여섯 개 쓸 수 있잖아요, 한국 대학은. 특례로는 네 개를 썼고요. 그리고 수시로는 두 개를 썼어요.
네, 이거 좀 더 좀 오픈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뭐 어디를 써서 뭐, 뭐 결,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면접까지 갔다라든지 이런 내용들.
아, 네네. 어, 특례로는 네 개 작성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대, 고대, 서강대, 성균관대 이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수시로는 연세대, 고려대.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어, 특례로는 사실 뽑는 인원이 적잖아요, 수시보다.
그럼요, 그럼요. 음.
그래서, 어, 최초합이 된 거는 없고요. 나중에 추가 합격으로 됐었고, 그리고 이제, 어, 수시로는 연세대랑 고려대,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합격자 인터뷰가 연세대 육 위 언더우드 디비전인데, 그거는 제가 수시로 작성을 했었던 거고, 어, 최초 합격했습니다.
잘 알기 때문에 내용을 요약을 해, 해보면은, 어, 이제 특례로 네 장을 썼는데 여기에 전부 다 이제 뭐 정치 외교학과만 있었던 건 아니고 경영학과라든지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특례에서는 합격이 나오지가 않고, 그 다음에 수시에서 이제 뭐 국제학부 중심으로 써가지고 합격이 잘 나왔다. 그리고 그냥 최초합이 잘 나왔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수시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 언더우드에서 이제 해외 학생들을 많이 뽑는 전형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남겨놨으면 좋겠다. 문과, 문과, 상위권 문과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여기를 좀 남겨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네 장을 결국은 이제 어디를 쓰느냐라고 했을 때 아마 뭐 뭐가 진짜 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취업이 목적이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확률상 뭐 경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써보고 싶은 욕심이 나오, 나는 것들은 당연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쓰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학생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연대랑 이대, 이대 국제를 뭐 남겨놓고 이쪽에는 네 개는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을 어 쓰시면 어 이제 결과 나오면 좋고 안 되더라도 우리는 이제 두 번째 한번 다시 도전할 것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뭐 남학생 같은 경우에서는 비슷하게 하고 이쪽에서 연대를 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예, 고대국제를 쓸 수도 있겠고, 뭐 혹시나 좀 더 이제 세이프티를 하, 하자고 한다면 더 이제 뭐, 뭐, 예, 한양대, 경희대 이런 것들을, 이런 학교들을 준비해 보면은 <clears throat> 좋을 것 같습니다.
한양대나 경희.
그래서 초쌤이 봤을 때 우리 후배들한테 아, 저 정말 글로벌 입시를 하고 있는데 너무 이제 내가 잘 될까 걱정스럽다 는 친구들한테 할 수 있는 조언을 또 한마디 마지막으로 좀 해주시죠.
저는 <laughs> 한마디에 하자면 저는 본인만의 어, 능력을 어필하는 게 강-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서도 자기가 다른 지원자들과의 다른 경쟁력이 무엇인지 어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은 상황들이 바뀌고 커리큘럼이 바뀌면서 살아남은 적응력이라고 <laughs> 볼 수 있겠, 있겠는데 제가 자, 자의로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 상황이 어쩔 수 없지만 그 중에서도 참 최선을 다하고 어, <laughs> 적응하려는 의지와 노력을 계속 어필을 했기 때문에 저희 입시가 성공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좋은 얘기를 해- 해준 것 같고요. 일단 그 자기만의 강점을 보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어, 정말 핵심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경우에서는 정말 수많은 변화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끊임없이 이제 잘 적응하는 것이 자기의 장점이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본인이 분명히 그 뭔가의 장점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단지 이런 그런 지피에이나 이런 것뿐 아니라 그런 것들을 같이 개발을 하게 되면 입시하는 데 있어서 유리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영상이 정말 그 크게 도움이 되시, 되기를 정말 바라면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